예술과 의학의 품격 있는 콜라보레이션. 예술의 감동에서 찾는 건강 상식. 프리미엄 의학 특강 예의 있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절대 늦지 않는 예의 있는 여자 김민아입니다.
어, 또 늦으셨어요, 재필 씨.
아, 근데 이분들 어디 있는 거예요? 왜 안 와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안 와요? 나 외로워!
여기에요, 여기. 아유, 바쁘다, 바빠. 바빠요, 지금.
왜, 왜, 어이구.
아이고.
아니, 두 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안 오시고.
아니, 오늘 저희가 이 줍는 컨셉인데 여기에 그 미나 씨 미모가 떨어져 있네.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줍고 있었어요.
다시 붙여봐, 붙여.
<laughs> 아이고, 여기 있네. 아유, 우리 선생님 멋짐도 여기 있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뭐 희한한 컨셉을 잡았어요.
그러게요. 아, 오늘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네. 가만 보자. 내가 지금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소리도 내고 허리도 굽히고. 오늘 주제가 뭐 요 허리랑 관련이 있습니까, 원장님?
네, 맞습니다. 오늘 주제는 허리 건강입니다.
그럼 오늘의 작품은?
네, 오늘 우리가 준비한 작품은 밀레의 이삭 줍는 여인입니다.
오.
<laughs> 장 프랑수아 밀레, 어, 이 농민화를 많이 그렸던 화가로 굉장히 유명하죠. 예, 이 그림은 이제 추수가 끝난 들판에서 어, 이삭을 줍고 있는 그 나이든 세 여인들을 그린 그림인데, 어, 그 당시에는 사실 이 추수가 끝나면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을 이, 와서 이 이삭을 좀 가져가서 먹을 수 있도록 좀 해주는 그런 어, 풍습이 있었다고 해요.
음.
추수 이후에 남은 농작물들을.
예, 네. 그렇죠. 네네. 어, 이 사람은 그 프랑스의 그 노르망디라는 지방에서 이제 자라나고 생활을 했는데, 그쪽 지방은 이제 농촌이거든요. 농업이 활성화됐던 지역이고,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농업하시는 거를 이제 봐하면서 이 농업에 대한, 특히 농민들에 대한 그림을 이제 그리기 시작했고, 결국 그런 그 생활 환경이 자기 그림을 그리는 환경에 굉장히 영향을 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까이시네.
네. 보면 이 사실 굉장히 사실적으로 이 묘사가 되어 있고, 뒤에 보면 목가적인 풍경도 그려져 있고, 어떻게 보면 그 농민화로서 굉장히 대표적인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이 농부들의 열심히 사는 삶, 밀레가 그리고 싶었던 큰 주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밀레의 작품 이삭 줍는 여인들 다시 한번 의학적인 시선으로 바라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필 씨가 한번 이분들의 질환 찾아보시겠어요?
네. 어. 아, 이제 질환으로 우리 다시 넘어가는 겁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아까 저는 이 분장을 했잖아요.
네.
예, 옷도 입어봤고 저의 행동에서 봤을 때 이분들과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바로 허리.
뭔데요? 어.
허리를 우리가 수그리고 있었잖아요.
딱 봐도 알 것 같아요.
허리 질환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어, 농촌에서 일하시는 분들한테 잘 발생하는 병들을 우리가 농부병이라고 하거든요.
그런 단어 실제로 있어요?
네, 예, 네,
의학 용어 사전에 니은 찾으면 농부병 있다고요?
네.
의심이 많으신데요?
아, 농부병이 있어요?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제가 그러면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농부병이에요? 진짜요?
<laughs> 아, 검색까지.
바로 그 자리에서 검증을 해봅니다.
진짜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 검색해봅니다, 지금.
어.
못 믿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못 믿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에요.
있어요?
자,
치면?
오, 농부증 나오네요.
어?
농민의 생활과 노동에 있어서의 각종 스트레스와 만성 피로다운 조력문사.
이 농촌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사실 굉장히 어, 열악한 환경에 좀 놓여 있잖아요. 자외선도 많이 받고 있고 농약 많이 살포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화학물질에도 많이 노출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하시는 일들이 허리에 굉장히 부담이 되는 그런 일들이 많아요. 무거운 것도 들어야 되고, 어, 그래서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환경적인 문제들이 이런 농부증이라고 하는 총칭하는 이런 질환들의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도 농사 지으셨거든요. 할아버지는 이제 논일 하시고 할머니는 밭일 하셨는데 그냥 움직이실 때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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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를 계속 하셨어요. 그렇게 온몸이 아프셨어요.
진짜 저도 아까 잠깐 미나 씨 미모 주워봤는데 힘들
아프죠?
살짝만 해봤는데도
<laughs>
굉장히 아파서.
힘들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이 단어가 실제로 있는지 몰랐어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사실 농부병, 농부증이랑 생소하실 거예요.
네.
예. 뭐 이렇게 있으면 뭐, 어, 어업에 종사하시는 분 같으면 그 뭐 어부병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부병은 없어요?
아, 근데 이걸 그런 그 어떻게 보면 생활 전선에서 일하시는 분들 통칭해서, 예, 그런 분들 사실은 허리 힘도 굉장히 이제 무리가 올 수 있고, 어, 신체적인 그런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음.
이 열악한 환경 때문에. 예, 그런 걸 통칭해서 그냥 농부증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그 리포터병이 있거든요.
어떤 병이죠?
어떤 건가요?
리포터병. 이 처음 만난 분들 보면은 안녕하세요. 아, 혹시 어디 사세요? 아, 그쪽, 어, 거기 잘 알죠.
호구조 사는 병 있구나.
네, 그 신호등 있고.
아하.
다들 있지 않나요,
아,
아, 아니,
직업병?
어, 이거 어느 정도 공감합니다,
옷은 어디서 샀어요? 아, 이런
저는
진짜.
병이 있는데. 아, 엠씨병 있죠.
엠씨병 있어요. 이 초 이상 맞뜨면 사고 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약간
진행하는 병.
네.
공감하시는데요?
맞아요.
다 있죠, 있죠.
이게 가만히 있으면 불안해요.
자, 그러면 이 그림 속에 숨어있는 농부병은 뭔가요?
크게 이제 두 가지가 대표적인 질환이 있어요. 네. 하나는 척추 후만증이라고 하는 게 있고, 또 한 가지 협착증이라는 병이 있는데, 이 후만증은 제가 그 모형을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어.
예. 네, 실제 성인의 척추 크게 똑같은 모형이에요. 자, 그런데 이 우리가 이제 척추를 얘기할 때 목 쪽을 경추, 이 등 쪽을 흉추, 이 허리를 요추라고 하거든요.
이렇게나 나와 있어야 돼요?
근데 이게 정상인 거죠.
이게 정상이구나.
허리가 앞으로 쑥 들어가고 배가 나올 정도로. 이것을 이제 우리가 C자형 커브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목에도 중요하고 허리에도 중요해요. 근데 이제 농촌에서 일을 많이 하시다 보면 허리가 이제 굽잖아요. 그럼 이 C자형 커브가 펴져서 일자가 되거나 혹은 반대로 역C자로 이렇게 구부러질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뒤로 휘어졌다 그래서 후만증이라고 하죠.
어.
예. 사실 이 척추 후만증은 뼈 자체가 휘어져 보이지만은 원래는 뼈의 질환은 아니에요.
그럼 왜 뒤로 휜 거죠?
꼬부라져 있는 할머니들 이제 환자분 오셔서 할머니 허리 한번 펴보세요 이러면 쫙 펴세요.
네.
허리 쫙 펴져요. 그런데 십 분 정도 지나면 허리가 다시 구부러져.
어.
그러니까 척추뼈가 구부러져서 굳어 있는 게 아니고 척추를 펴주는 근육이 있거든요.
네.
그 근육이 망가져서 뼈를 들어 올리는 힘이 없어진 거예요.
아, 들어 올리셨다가도 금방
힘이 없으니까 축 떨어지는 거죠.
그럼 만약에 그 근육의 힘을 늘리면은 아,
좋아질 수 있죠.
운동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
아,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이제 아무리 치료를 해도 다시 돌아가셔가지고 또 자꾸 일을 되풀이 하시면, 아, 이게 다시 허-, 허리가 구부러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은 이 휴식 시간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일하고 그다음에 운동하고 다르다 그러잖아요. 네. 똑같은 근육 운동이라고 하더라도 운동을 계속 죽으라고 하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근육을 좀 쉬게 하고 운동하고 이런 것이 필요한데, 일이라는 것은 쉬지 않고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근육이 점점 망가져요.
아, 저희도 지금 일하니까 살짝 쉴까요?
이럴 때 좀 쉬어야죠.
아, 영원히 쉬세요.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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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영원히. 다녀오세요.
안 쉬는 걸로.
네.
자, 지금 제가 모형을 하나 보면서 척추관 협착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부분이 꼬리뼈 있는 쪽이에요?
네, 이쪽이 배 쪽이고요.
네.
여기가 등 쪽. 그래서 여기 엉덩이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꼬리뼈예요.
귀엽다.
네. <laughs> 근데 척추관 협착증의 특징은 이렇게 가만히 우리가 지금 앉아있을 때는 증상이 전혀 없어요.
<laughs> 어? 안 아파요?
딱 일어나, 예, 전혀 증상이 없고 일어나서 딱 걸어가기 시작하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있을 때는?
어, 그래서 이게 사실 시골에 우리 그 농촌에 계신 분들 중에는 이게 부부싸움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왜요, 왜요?
그냥 아니, 어떤 이제 어르신이 이제 협착증 증상이 있으신데 앉아있을 때는 아무 얘기 없이 놀다가 <laughs> 밭에 나가서 일 좀 하라 그러면은 아이고 허리야 다리야.
공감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어, 그렇게 오해를 받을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런 병입니다.
어, 그럼 이거 답답해서 이렇게 <laughs> 말도 못하고.
어, 그 이유는요, 여기 보시면 이제 척추뼈 안에 노란 이제 구조물이 보이죠? 예, 이게 척추관이고 이 척추관 안에 이렇게 신경이 지나가는데요.
어.
앉아있을 때 신경관의 넓이가 굉장히 넓어져요. 그런데 일어나면 신경관이 반 이상 확 좁아집니다. 특히 척추 협착증이 있으면 척추뼈 안에 그 굳은살이 자꾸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점 좁아지겠네.
그럼 좁아지겠죠. 그러면은 평상시 증상이 없다가 일어나게 되면은 이게 꽉 눌려서 아프게 되는 거죠.
약간 디스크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고.
보통 이제 허리 디스크, 척추 협착증 증상이 비슷하지만 달라요. 척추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 디스크라는 게 뭐냐면 뼈 사이에 말랑말랑 물렁뼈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빨갛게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튀어나와서 신경을 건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앉아있을 때 디스크 압력이 제일 올라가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앉아있을 때 통증이 심해서 이렇게 일어나야 돼요.
가만히 있을 때.
앉는 게 너무 힘드니까. 협착증은 반대로 또 앉아있을 땐 증상이 하나도 없다가 일어나서 걸어가면 또 나타나죠. 그래서 비슷한 양상이지만 이 증상이 나타나는 그런 형태가 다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집에서 간단하게 척추관 협착증인지 허리 디스크인지 알아볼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우리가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쉽게 알아볼 수가 있는데요.
테스트가 있대요.
요즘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히 따라해 보시면 이게 디스크인지 협착증인지 구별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저도 해볼래요. 누워서 하는 건가요?
네, 이건 누워서 테스트해 보는 건데요.
너무 좋네요.
오늘 누가 할까요? 저번에 제가, 제가 모델 워킹 했었거든요.
내가 누울래요. 나 누.
아, 그럼 오늘 미나 씨가 허리가 좀 좋지 않다고 하시니까 한번 테스트 겸
평상시에 안 좋으시대요, 미나
아, 진짜요?
해볼까요?
씨가.
일단 눕는 건 좋아요, 무조건.
네, 이쪽 머리 두시고요. 예, 다리 이쪽으로 해서 똑바로 하늘 보고 누워보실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가 나왔다.
아, 이건 그냥 추임새예요, 추임새.
아이고.
원래 누울 때 해줘야 돼요.
자, 똑바로 이제 누워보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리를 들어 올리는데 다리를 쭉 편 상태로 들어 올리셔야 돼요.
어, 네.
그냥 구부려서 들어 올리시면 안 되고 왼쪽 다리를 한번 쭉 하늘로 들어 올려 보세요.
아, 최대한으로.
예, 천천히.
쭉.
오!
오, 잘 올라가시네요. 이럴 때 혹시 통증이 느껴지거나 뭐 불편한 증상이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아, 예, 좀 천천히 내리시고 반대쪽 다리 한번 들어볼까요?
음. 오!
오!
왜요?
이쪽이 좀 덜 올라가네요.
오! 오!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네.
오, 다르다, 다르다.
들어 올라갔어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예요?
아, 이건
내 몸이 내 몸
한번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냥
같지 않을 때.
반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요.
좀 아플 때까지 올려요?
너무 아플 때는 참으시고, 참으시고.
어? 그래도 아까 왼쪽보다는
어, 그러니까요. 왼쪽만큼 안
네, 좀 훨씬 내려가 있죠.
훨씬.
올라오네요.
네.
예.
그러네요. 아, 왼쪽은 이 정도 올리면 훨씬 더.
그러니까요.
오, 더 올라가요.
오, 이건 많이 올라가시는데.
어.
너무 다르죠?
네.
오른쪽 다리 안 좋은 쪽은 사실 많이 안 올라가잖아요.
한 칠십 도 정도 올라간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뒤쪽에 있는 신경이 이제 땡겨서 통증 때문에 못 올리는 건데, 협착증인 경우에는 사실은 양쪽 차이가 별로 없이 잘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디스크라는 병이 생기게 되면 이 디스크가 다리로 가는 이제 신경을 자극을 해서 통증이 있어서 잘 못 올리게 되죠.
아유, 누나 어떡해.
<laughs> 아, 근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게요.
응.
통증이 아주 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한 이십 도 정도밖에 못 올리세요.
어.
다음 시간엔 병원에 가서.
<laughs> 검사를 하고.
<laughs> 진짜.
다녀올게요.
예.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도 꼭 해보셨으면
그러니까 좀
네.
좋겠어요.
희망이 있겠습니까?
<laughs> 예, 다행히 디스크라는 병이 원래 그 사이클이 있거든요.
저희
악화됐다가 시간이 점점 좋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다행히 좋아진 추세로 좋아지신 것 같고, 이 상태를 잘 유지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운동입니다.
무슨 운동을 하면 될까요?
척추를 강화하는 운동, 누워서 하는 운동이거든요. 굉장히 쉬운 운동이니까 따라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똑바로 편하게 누워보세요. 대신에 이제 지금은 무릎을 조금 세우실 거예요. 여기도 세워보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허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이에요. 이건 이제 우리 브릿지 운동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 이 상태에서 허리를 살짝 좀 들어볼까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좀 버티는 거예요. 척추 운동, 척추, 척추를 이제 강화시키는 운동은 윗몸 일으키기 같이 허리를 막 움직이는 운동은 안 좋아요. 이렇게 한 자세로 버티는 운동.
음,
플랭크 아시죠?
네.
네.
플랭크를 거꾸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어 운동을 하는 거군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심호흡 하나, 둘,
둘 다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셋, 넷.
어, 그래도 잘 하시는데요?
네, 굉장히 잘하세요. 좀 내리시고요. 이렇게 해서 보통 한 다섯 번에서 한 열다섯 번 정도 세시고 이렇게 하는 거를 한 세 사이클 정도 하시면은 허리 뒤쪽에 근육이 약간 뜨끈뜨끈해지면서 좀 근육이 생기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요.
네.
아, 정말 스트레칭 잠깐 했다고 벌써 다 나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제 운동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무슨
아, 이제부터 하셔야죠.
<laughs> 어디를 안 한다고 지금.
말씀이세요?
아, 꾀병 부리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 프랑스 화가 밀레의 작품과 함께 해봤습니다. 정말 멋진 화가잖아요. 저도 우리 프로그램을 통해서 멋진 발자취를 남기고 싶은 마음입니다. 가능하겠죠?
이미 미나 씨는 멋진 사람이고요.
어, 왜 그래요? 부끄러워.
저도 미나 씨랑 마찬가지로 같이 예의 있는 사람들에서 훌륭한 발자취를 한 걸음 한 걸음 나타낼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니, 무슨 덕담 시간이에요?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연말이잖아요.
화이팅! 원장님도 화이팅!
네,
자, 원장님 오늘 마무리하면서 이것만큼은 꼭 포인트로 짚고 싶다 하는 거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이 허리 건강은 우리가 세 가지만 지키면 꼭 우리가 극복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체중 관리하는 거. 너무 또 체중이 많이 나가면 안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바른 자세 유지하시는 거. 그 다음에 운동. 이 세 가지만 잘 유의해서 하신다면은 이 허리 아픈 거에서 벗어날 수 있고 허리 건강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꼭 기억.
기억하겠습니다. 예술과 의학의 품격 있는 콜라보레이션.
예술의 감동에서 찾는 건강 상식 프리미엄 의학 특강. 예의 있는 사람들 다음 주에 만나요.
예의 있는 사람들 다음 주에 만나요.